에, 아, 늙고 병들면 만만히 왔습니다. 아, 예전 같지 않네요. 아, 어제 게임, 예, 방송 오래 해가지고. 오늘 또 게스트, 예, 오늘 게스트 우리 깻잎이 인사해주세요. 예. 만만아, 네 말대로 게임 잘 빠졌다. 너무 재밌다. 말씀드렸죠? 야, 이거 1위 하겠다. 바로 그냥 매출 1위. 예, 깔끔하게 예, 매출 1위를 했다. 아, 대표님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 선봉에 또 우리 만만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넷마블
넷마블.
프라임 개조요. 근데 프라임 개조보다도 그냥 완성된 형으로 사가지고 바르는 게 나아요. 지금 뭐 8짜리를 띄워놨는데 지금 일단은 사람들이 보니까 한 10짜리는 쓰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8짜리를 발라보면은 확률이 지금 뭐야 50%? 진짜 이게 50%면은 안 가면은 바보지. 아, 10까지 잘 뜬다고요? 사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. 예, 강짜리 하나, 예, 6짜리 하나, 예, 두 개 바르면은 뭐 한 12 뜨거치? 6부터 85%. 설마. 아, 6은 떠. 말이 안 되죠. 그렇죠. 지금 고품질 무기가 하나에 500이야. 하나에 500이고. 일단은 축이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하나 더 사가지고 금방 누가 사갔냐. 이 10cm야. 방송 보다가. 아, 너 필요 없잖아, 인마. 6짜리 2개. 일단 7까지는 야, 70%. 설마 70%인데 두 개 다 떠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? 3, 2, 1. 우와! 아니 이런 병! 아니 욕도 못하게. 아, 나 어이가. 아니 캐릭이 썩었나? 야, 그렇지, 이게 맞죠. 야, 여기에서 축으로 가는데 55%에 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. 축으로 갑니까? 검의 아버지 검버지 어때요? 냄새 나나요? 3, 2, 1. 9인가요? 8이냐 9냐? 9! 아, 까비. 아, 축대기 먹었어요. 괜찮아요 그래도. 지금 쓰고 있는 게 8이거든요. 여기에서 한 번 더 축대기. 오바가 심하다고요? 그러면 니꺼 바를 때야 조용히 금방 쿨하게 바르세요. 지꺼 바를 때는 눈 감고 향 피고 물 떠놓고 개새.
자, 아, 마일리지 판매, 마일리지 하나에, 아, 3만 마일리지 한 장이구나. 와, 개비싸네. 이거 한 장 써보겠습니다. 재물 가요 말아요? 쓰던 거? 새 거? 쓰던 거 할게요. 재물 도끼 8짜리 재물로 가고요. 예, 요거 가라. 와! 가라! 아이, 이제 바른다니까, 하여간 제사 존나 좋아해요. 개조요? 9짜리 개조를 하면, 만약에 개조를 하면 20%인데 되면은 바로 3만 다이아 20% 준다는 거죠? 갑니다. 3, 2, 1. 그렇! 되는 것처럼 나오네요. 존나 재수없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8짜리 쓰던 거 축대이로다가 50%죠? 설마 안 뜰까? 쪼는 것도 웃긴 거야. 사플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스킬로 몹을 잡기 때문에 둘, 셋, go! 셋! 그렇지! 아, 까비! 때가 이가 안 뜨네. 이게 안 날라간다고요? 너 뒤진다, 이 개씨. 그냥 9짜리 쓰는 게 딱 좋아요. 그쵸, 형님들? 예. 아, 바를게요. 아, 나 정말 개, 진짜, 씨. 아, 뭐 발라, 뭐 발라, 이 X들아, 뭐. 아니, 발라가지고 나 쓸 게 없다니까 그러네. 근데 40%인데 날라갈까? 근데 맞는 말이긴 해. 아니, 40%인데 이거 날라가면 말이 안 되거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나 씨. 안 뜬다니까, 이 야. 이 발음 되지, 이제. 방송하기 진짜 빡세네. 설마 날라갈까? 설마. 아! 개새끼. 야, 이 야, 된다, 이 씨발년아. 아, 쓸 것도 없네, 이 진짜, 이 새끼야. 아, 무기가 아, 금방 또 올렸네, 이 개새. 아까 저 새끼가 저 바라고 했네. 금방 그래서 올렸네. 저 장사하는 거 봐라. 저 쓰레기 새끼 저거. 바로 올라오는 거 봐, 저거. 이게 70%까지 딱 7까지만 쓸게요. 딱 7까지만 쓰겠습니다. 40% 왜 쪼냐고요? 그분 니 거 발라봐. 가져와봐. 어? 니 좀 걸어봐. 아이, 걔 마을에서 하루 종일 방송하네. 하루 종일 방송해. 아, 바랄게. 아, 나 정말 진짜. 씨. 아, 누가 또 10 떴네. 아, 빨리 발랐어야 되는데 누가 10 떴네. 아, 나 진짜 타이밍 놓쳤네 진짜.
형님 212112님 슈퍼챗.
갑니다. 다 같이 9를 외쳐주시 바랍니다. 9 9 9 9 9 9.
그와! 아, 까비. 아, 이게 안 되나? 자, 이거 쓸게요. 원위치죠? 아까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. 그래, 만만한 네 수준이면 8이야. 너 그냥 쓰면 된다. 자, 갑니다. 여러분들 진짜 방송 안 해. 오늘라고 접을게요. 저 이거 계약서 처리하겠습니다. 이거 안 할게요. 넷마블 이거 물러. 안 해, 안 해. 예? 자, 3, 2, 1, 씨발 물러. 씨발 안 해. 같은 거 게임 씨. 예, 게임 꺼. 씨. 안 해 이거. 나가 이 X들아. 이거 안 해, 안 해. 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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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. 자, 죄송합니다. 예, 잠깐 흥분했고요. 예, 사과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들어가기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잠깐 이성을 잃었고. 야, 검 누가 팔면 좀 올려봐라. 두 개, 7짜리 두 개 사가지고 바로 합시다. 둘 중에 하나 쓰는 거. 아, 8은 뜨니, 예, 8은 뜨니까 그냥 8 쓰겠습니다. 자, 이거 쓰겠습니다. 8짜리. 그냥 어차피 갈 거면, 자, 재물 하나 갈게요. 재물. 그렇지! 재물 기가 막혔어요. 이거 뭡니까? 바로 떴죠? 3, 2, 1! 10입니까? 보여주세요. 10! 10! 자, 7짜리 하나 또 발라보고요. 8 일단 뜨고. 아니, 뭐야? 아니, 뭐 잘못된 것 같아요, 이거 지금. 아, 마지막입니다. 끝이야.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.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. 3, 2, 1, 10! 아까비. 아, 10 진짜 안 뜬다. 와. 9짜리 프라임 개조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20%의 프라임 개조. 이제 20%도 어려워. 근데 한 번에 야! 아, 마지막 대주라. 한 번만 대주라. 진짜 프라이드 보고 싶어요. 프라이. 아니, 한 번. 아, 그냥 쓸게요, 그냥. 아, 그지 같아, 진짜. 아이씨.